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손가락 팔목을 풀어볼게요. 손부터 가요. 길게 뻗어서 손바닥 중앙에서 손끝까지 길게 뻗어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날개뼈는 대, 내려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길게 뻗어서 엄지, 검지 붙여주고 길게 뻗어서 둘, 그냥 이게 아니고요. 길게 뻗어주세요. 네 번째 손가락도 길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새끼손가락도 포물선을 그리면서 좋아요. 자, 네 손가락 포물선 그리면서 접고 길게 다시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잘했어요. 주먹 쥐고요. 돌려줄게요. 팔꿈치 몸통에 붙여볼까요? 잘했습니다. 팔꿈치 몸통에 붙여서 오른손은 내리고 그대로 엄지손가락을 안쪽으로 가지고 오듯이 팔목을 잡아요. 하나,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새끼손가락을 바깥쪽으로 보내듯 하나, 손목을 잡아요. 둘, 셋, 넷, 다섯. 따봉 안으로 고정시켜주고 바깥쪽으로 안으로 팔꿈치 몸통에 붙어 있, 붙어 있어요. 셋, 넷. 어디까지 회전되는지 느끼면서 다섯. 다시 반대쪽 가볼게요. 엄지손가락을 안쪽으로 하나, 둘, 손목 접어주면서 셋, 넷, 다섯. 새끼손가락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지 안으로 바깥쪽으로 팔꿈치 붙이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올라가지 않아요. 오케이, 그대로. 자, 오른쪽 손바닥 밀어내고 당겨줄 거예요. 이의 자리로. 팔꿈치 너무 과하게 꺾지 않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아요. 날개뼈 내려주고 손바닥 밀어냅니다. 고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밀어내고 당겨주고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잡아당겨주고 그대로 팔꿈치 이렇게 꺾이는 걸 조금 줄여주시고요. 길게 더 뻗어내볼게요. 좋아요. 고개 반대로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숨. 호흡. 손가락을 좀 더 당겨주시고 반대. 훅 꺾, 꺾, 꺾어졌으면 여기서 살짝 구부려요. 더 길게 등에서부터 뻗어나가. 호흡. 내쉴 때 날개뼈 내려가고 손은 더 꺾어주고. 차려. 가볍게 털어줄게요. 돌려주고 깍지 끼고 길게 등 둥근 자세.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숨. 그대로 위로 길게 뻗어볼게요. 손등이 하늘로 기지개. 겨드랑이 옆구리 사이사이 이완됨 느끼면서 차렷. 개운해지셨을까요? 오늘 일상 중에는 손을 움직여주면서 손가락, 손목을 깨워보기로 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